아프리카 탄자니아에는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학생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탄자니아 학생들을 위해서 한국 청년들이 문화교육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젊은이들도 이 청춘을 무기 삼아서 전 세계를 돌면서 일 년 동안 봉사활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네. 네.
머나먼 이국 땅 에티오피아에는 축구를 통해서 희망을 전하는 동포 청년이 있습니다. 현지 축구단 코치로 일하면서 한국식 팀플레이와 협동심을 가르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세계 각국에서 온 자원봉사자들이 학교 외벽에 벽화를 그리고 있는 중이다. 세계 지도를 그리는 봉사자들의 얼굴이 낯설지가 않다.
근데 우리나라 자원봉사단이 아프리카의 큰 잔치 중에 하나인 아프리카 대학체전이라는 행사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왔는데요.
네. 에티오피아 정부 관계자분들도요, 그 열정적인 우리 봉사단분들의 모습에 정말 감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음. 이런 게 바로 국위선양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봉사단이 해외에서 뜻깊은 일을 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고 아주 그 주말을 맞이해서 훈훈한 소식 잘 봤습니다.
여기 굿뉴스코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 년 동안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고 마음을 나누며 함께 흐르는 법을 배웠으며 그동안 알지 못했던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변치 않는 사랑을 만나 변화되는 행복을 배웠고 이제 또 다른 변화를 향해 나아갑니다. 세계 최고의 굿뉴스코 해외 현장 프로그램 Incubating, 사람을 키웁니다. 교육봉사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과 경험의 장을 만듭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는 디자이너입니다. 사회봉사 프로그램으로 현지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빈 종이 위에 꿈을 디자인하는 자기개발형 봉사. 문화 외교 프로그램으로 한국 문화와 현지 문화의 교류를 실현합니다. 우리는 마음과 마음을 잇습니다. 선도 봉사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에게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위대함은 평범함을 깨는 것입니다. 민간 외교 프로그램으로 세상에 큰 일을 할 수 있는 리더로 성장해 나갑니다. 선택의 폭이 넓은 월드와이드 해외봉사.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은 세계 최다 보유국가인 구십오 개국에서 해외봉사를 진행합니다.